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촬영일이 토요일인데 예, 정말 무덥습니다. 그래도 가족분들과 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뭐 도심이든 정말 오프로드든 여행이든 정말 다용도 예, 활용 가능한 지브이 팔십 예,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예, 아직 많이 있진 않지만 한 번쯤 점검 받아볼 수 있는 신차 보증 예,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옵션 정말 넘쳐납니다. 옵션값만 정말 천칠백만 원 정말 들어간 풀 옵션급 예, 모델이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요즘 많이 찾으시는 화이트 바디에 인디고 블루 시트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예, 그 보조석 뒤쪽 예, 도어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인데요. 그 주유구가 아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예, 말씀드리면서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이공구 주에 칠오구일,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예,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지브이 팔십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사륜 오인승 모델입니다. 이십 년 구월 등록 이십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만 구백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오 년에 십만 먼저 도래한 것 기준으로 했을 때 신차 보증 예, 한 두 달 정도 예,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색상 또한 정말 너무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관리에 용이한 인디고 블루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또한 풀 옵션급 모델입니다. 자, 이십이 인치 전자 서스펜션, 어, 들어가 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아웃도어 패키지를 제외한 예, 모든 옵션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정말 깔끔하죠. 예, 뭐 도심이든 정말 오프로드든 정말 다용도로 정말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저희가 외관 같은 경우는 정말 완벽하게 광택 및 실내 클리닝 통해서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휠 또한 마찬가지로 완벽히 휠 복원해 놓은 상태라서 예, 정말 신품급, 중고차지만 신차급 컨디션 느낄 수 있다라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까이 계신 분들은 내방해 주셔서 정말 차량 상태